자, 세 점에 대한 그 선형 회귀를 파이썬으로 구현을 해 봤습니다. 자, 코드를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X, Y, Y 쌍은 0, 1, 1, 3, 2 이렇게 세 점이고요. 구하려고 하는 직선은 y hat은 ax 플러스 b 이 직선이죠. 자, 그리고 처음에 a는 0.1로 임의의 값으로서 0.1을 줬고 b는 1.0을 줬습니다. 자, 맘대로 주면 되는 거고요. 다음에 LR, learning rate 에타는 0.1로 줬습니다. 그리고 반복하는 동안에 에러가 얼마만큼 줄어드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loss라는 것을 줬고요. 자, 이건 배열 같은 겁니다. 자, 그리고 50회를 반복을 하는데 델타 A는 처음에 0으로 줬고요. 샘플 3개에 대해서 계속 누적해서 더해 나가야 되니까 처음에 0을 주고 델타 A는 learning rate 곱하기 y 빼기 y hat 그 다음에 입력 xi. 자, b 같은 경우는 learning rate 곱하기 y 빼기 y hat 곱하기 1 이렇게 되죠. 자, 물론 그 위에서 y hat을 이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에러도 역시 이 세 개의 샘플에 대해서 y 빼기 y hat의 제곱을 해주고요. 2분의 1을 곱해줬습니다. 자, 샘플이 3개니까 그 3분의 1을 3으로 나눠주면 평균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계산한 그 에러 값을 요 배열에 추가를 합니다. 자, 그리고 업데이트는 a는 a 더하기 델타 a, b는 b 더하기 델타 b. 자, 물론 여기 learning rate를 여기서 빼고 이쪽에서 곱해줘도 되겠죠. 자, 그리고 스텝이랑 그 a, b, e를 화면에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코드에 대한 그 코딩 과정이랑 그 실행 결과에 대한 설명을 아래 동영상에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관심 있는 사람은 참고하기 바랍니다. 자, 에러 값, loss 값을 그 배열에 추가를 계속 해놨었는데요. 자, 여기 matplotlib 라이브러리 pyplot이라는 걸 이용을 하면 여기 plt가 빠졌습니다. 그 그래프로 바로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lt.plot loss라고 하면은 그 loss 그래프를 다음과 같이 그려줍니다. 그래서 처음엔 loss가 크다가 처음 몇 번 반복하는 동안에 급격하게 떨어져서 나중에는 거의 0에 가깝게 됩니다. 자, 앞에가 너무 급격하게 떨어져서요. 자, 이 부분을 좀 배제하고 그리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뭐 loss에 3 땡땡이라고 하면은 앞에 두 개를 떼고 세 번째부터 값을 끝까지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점진적으로 이렇게 loss 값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똑같은 것을 TensorFlow로 구현을 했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구현하는 과정이랑 그 코드에 대한 설명을 별도의 동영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기서는 한 단계씩 설명을 하면요. XY 준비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numpy라는 array를 사용하면 더 이 TensorFlow랑 잘 융합이 되기 때문에 이 x를 numpy array로 변환을 했고 y도 numpy 배열로 변환을 했습니다. 자, 최적화식을 세워야 되는데요. 자, 업데이트하는 것을 다 TensorFlow에 맡기려면 variable 객체를 이용한다고 했죠. 그래서 W랑 B에 대해서 각각 variable 객체를 생성해 줍니다. 자, 그리고요. 초기 값으로 0.1, 0.0을 줬습니다. 자, 그리고 y hat은 w 곱하기 x 더하기 b가 되겠죠. 자, 그리고 loss는 y 빼기 y hat에 제곱을 해주고요. 그것들의 평균을 구합니다. 자, 최적화하는 식은 gradient descent optimizer를 쓰고 learning rate는 0.1로 했습니다. 자, 학습을 위한 식으로 이 loss를 minimize 하도록 하는 그러한 식을 참조하도록 했습니다. 자, 이제는 계산을 하면 되는데요. 계산을 하기 위한 계산 객체를 하나 준비를 하고요. 자, 계산 객체를 이용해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은 그 W랑 B를 0.1, 0.0으로 초기화를 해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실제 초기화가 이루어지고요. 자, 그 다음에는 반복 계산을 합니다. 자, train을 반복을 하면 되겠죠. 자, 최적화시키는 그 식을 가리키는 변수가 train이었으니까 얘를 실행하면 이제 학습이 됩니다. W랑 B가 그 업데이트가 됩니다. 자, W랑 B를 확인하고 싶으면 W를 run 하면 되고요. B를 run 하면 됩니다. 자, y hat도 알고 싶을 때 y hat을 run 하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W underbar, B underbar, y hat underbar, loss underbar. 자, 이런 값을 얻었고 반복되는 동안에 이 값들 화면에 출력을 해 줍니다. 자, 그리고 계산이 다 종료되면 그 계산 객체인 세션 객체를 close 합니다. 자, 이번 예제는 다음 오른쪽 그림과 같이 1000개의 점을 뿌려 놓고요. 자, 이 1000개의 점을 잘 정합하는 직선을 찾아가는 학습되어지는 과정을 한 단계 한 단계 보여주는 그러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처음에 임의의 기울기랑 절편을 뒀을 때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직선이 그려졌는데요. 업데이트 할 때마다 이렇게 점점 빨간색 분포에 점점 다가가게 됩니다. 정합하게 됩니다. 자, 코드는 왼쪽과 같습니다. 자, 처음에 xy 값들을 저장할 배열을 하나 선언하고요. 리스트 객체를 하나 선언합니다. 자, 점의 개수는 1000개로 했고요. 자, 1000번을 반복을 하면서 값을 뽑아 오는데 numpy에 보면은 random normal 0.0에서 0.05, 평균은 0으로 하고요. 표준 편차를 0.55로 했습니다. 자, 여기서 값을 하나 뽑아 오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잘못 쓰였네요. 그냥 x입니다. 뽑아온 값 x랑 곱하기 0.1. 기울기, 우리가 구해야 될 기울기가 0.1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네. 그리고 절편은 0.3인데 이렇게만 하면은 그 직선상의 값이 돼버리죠. 자, 그래서 여기에 또 그 랜덤 값을 적용을 해서 살짝 값을 직선에서 떨어지도록 값을 바꿔놨습니다. 자, 이렇게 구하는 x랑 y를 각각의 리스트 객체에 추가를 했습니다. 자, 이 리스트 객체를 파이썬의 numpy array로 다음과 같이 또 바꿔주고요. Matplotlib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그래프로도 그려줬습니다. plot하고 x랑 y, 따옴표 안에 ro라고 하면은 빨간색 동그라미로 그리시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그려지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여기 주석 처리한 곳을 보면요. 이렇게 for문을 돌면서 값을 1000개를 하나씩 추가해서 1000개를 만들 수도 있는데 다음과 같이 한 번만에 할 수도 있습니다. numpy의 random normal에 자, 여기에 사이즈라는 그 인자에 1000을 주면 처음부터 1000개를 곧바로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해도 되겠고요. 자, 다음은 TensorFlow를 이용해서 이 데이터에 대해서 그 W랑 B를 추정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W랑 B에 대해서는 variable 객체로 만들어주고 0.1, 0.0으로 초기화를 하겠다라는 거고요. Y hat은 W 곱하기 X 더하기 B로 정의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loss는 Y 빼기 Y hat의 square 제곱을 해주고 평균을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최적화 방법은 gradient descent 방법을 쓰는데 학습률은 0.5로 정해줬고요. 자, train은 이 loss를 minimize 하는 그 식을 참조하도록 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variable 객체를 초기화를 하는 것이 필요한데 그거를 해주는 함수가 global variables initializer입니다. 그래서 얘를 가리키도록 init이라는 변수로 얘를 참조하도록 했습니다. 자, 실행 객체를 만들고요. 처음에 변수 객체를 초기화 계산을 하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8번을 반복을 하는데 8번 반복할 때마다 W랑 그다음에 B를 계산을 합니다. 자, train을 실행을 하면은 업데이트가 되겠죠. 자, W, B에 대해서 계산을 해보고 그것들 화면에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는 그 그래프를 그리는 건데요. plot을 통해서 X일 때 Y 데이터를 빨간 점으로 쭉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X에 대해서 그 직선의 값, Y 값을 계산을 해서 출력을 해줍니다. 자, 그럼 직선이 그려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X label, Y label 뭐 범위를 세팅을 해줬고 마지막으로 show를 하면 한 번 반복될 때마다 그 빨간 점 1000개랑 그거를 정합하는 직선이 계속 그려집니다. 그리고 다 8번이 끝나면 계산 객체를 close 하고 있습니다. 자, 파이썬이나 Tensorflow 코딩이 가능하신 분은 한번 직접 실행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